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주인공은 누구실까요? 와, 뭐 프로페셔널. 네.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여섯, 서른, 서른일, 서른여섯, 서른하나, 마흔, 50. 자, 김상영 도전합니다. 공이랑이. 와우. 이분은 네, 불생 감독님이셨군요. 땡! 그만, 그만. 너무 잘하신다. 자, 그대로 자, 김상영이 도전합니다. 그대로. 이거 비교 영상. 자, 그대로 하시면 돼요. 눌렀어, 눌렀어.
아, 눌렀어?
야, 저분은 뭐 50개를 끝먹듯이 하는데, 저 한번 도전해 볼게요.
<laughs> 네. 아야, 개그다, 개그. 너 개그맨이냐? 헐레기, 헐레기, 임마, 씨부. 야, 헐레기 잘하지. 어우, 어우, 씨. 아, 기초반, 기초반.
아, 너무 힘들어요. 이게 근육이 발달을.
자, 기초반.
여성부의 기본기. 네, 이제 입문자입니다. 입문자. 우리 족구의 입문자.
예. 부드럽게. 동영상 갑니다. 오케이. 끝까지 보고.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좋아요.
근데 족구화가 아니에요. 나이키 러닝합니다.
가요. 자. 자, 세 개, 마지막 세 개.
세 개 좋습니다. One. 헤딩 양호 아시죠? 금방 늘겠어요. 금방 늘 것 같습니다. 실력이. 발도 조금 다음에,
발은 아직 다리가
발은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불센 족구단 창단식 했고요. 22일날 대회를 치른다고 하네요. 아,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주인공은 누구실까요? 와, 뭐 프로페셔널.